또냐? 아니지? 아, 이거를 열어야 되는데 열쇠가 없네. 거미방패 나왔네? 딸깍. 쟤를 잡을 수가 없어서 열쇠를 못 먹네. 나 저기 열고 영혼석 먹어야 되는데 이거. 프렌치 코스다. 아, 쇼소드요? 철용갑. 아, 열쇠가 나와야 되는데. 아니, 내려가서 먹고 와야 되나? 위병을 못 이겨 지금 스펙으로. 팔을, 아예 이길 수 있는데 내 팔을 내줘야 돼. 봐봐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? 적색 유리병이나 작은 열쇠 나오면 되거든요? 안 나오네? 사수로도 괜찮지. 칠십팔 정도면 나쁘지 않네. 아니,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나와? 벌레집이 없... 벌레집을 어떻게 해결하지? 벌레집이 없어서 치료를 못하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열쇠가 하나가 안 나오냐? <laughs> 맵을 다 돌았는데? 벌레집도 하나가 안 나왔네? 잡아야 돼. 팔을 내줘서라도 잡아야 된다. 열쇠가 없어서. 아, 씨. 어떻게 이게 아무것도 없냐? 피해봐. 오! 오! 오, 뭐지? 이러면 너무 좋지. 여기 써야 되죠? 설마. <laughs> 야, 이십오 퍼센트로 신종 희망 고분인가? 아니, 일말의 희망을 줘놓고 바로 빼앗아버리네? 동전을 못 던진 나의 죄다. 내가 이길 확률이 사분의 삼이었는데. 근데 다르스 때가 진짜 운이 좋았구나. 다르스 때 운 반만 돼도 이미 엔딩 봤을 것 같다. <laughs> 진짜 너무 억까가 심한데요. 이거 너무 당황스럽네? 아니, 패치를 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미스가 많이 떠버려.
빈두루 마리가 두 개? 오, 니 빈두루 두 마리가 두 개요? 아니 씨, 뭐지? 깃털 나와야 된다. 안 나오면 꽝이죠. 감염 한 번만 되면은 지옥 갈 수 있다. 여기 있던 사지 어디 갔냐? 아, 깃털까지 한 세트거든요? 빈두루마리는. <laughs> 아, 굉장히 불안합니다. 빈두루마리 네 개? 깃털, 깃털만 있으면은 내 미래가 바뀔 것 같거든? <laughs> 깃털 좀 주라. 그냥 나가자. 아껴두자 저기는. 깃털을 먹어야 돼. 깃털을. 딴 거 다 신경 쓰지 말고 깃털. 깃털이면 모든 게 다 변한다. 내 미래가 변한다. 깃털이면. 어? 아, 나 저거 치료 못하는데? 아, <laughs> 잠깐만. 여기서 시한부가 된다고? 뭐해? 잠깐만. 아니, 빈두루마리 네 개를 준 대신 시한부로 만든다고? 아, 이거, 이거 떨어져야 된다. 떨어져야지 상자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어. 다리 부러지고 지금 나발이고 살아야 돼. 어때? 아, 다리 멀쩡해. 녹색 약초랑 깃털. 여기서 파밍하고. 아씨, 진짜 이럴 거야? 나 방금 잘못한 거 없잖아. 미스 떠가지고 미스 뜨고 칼 맞고 하필 또 <laughs> 거기서 감염이 돼? 나 동전도 두 개 굴려가지고 쥐책장 열었고. 근데 왜 이런 실언을. 깃털로 녹색 약초를 뽑느냐 마느냐. 일단은 강령술은 배워. 오 주여 강령술 가르치소서. 좋아요. 그리고 오 주여 백색 사도의 혼 베푸소서. 치트키야. 자, 폭발성 유리병? 아, 그게 지금 문제가 아니야. 녹색 약초 안 나오면 나 진짜 두루마리 써야 된다. 아, 일단 강령술 쓰고 가자. 그래, 여기서 액땜해. 자, 여기서 액땜하고 다른 데서 잘하자. 그래.
삼십일 호야. 여기서 나와야 된다. 녹초 나와야 돼. <laughs> 여기서 나와야 돼. 너희 중 하나가 녹초였다면 얼마나 좋을까. 왜 녹초가 하나도 없는 거니. 여기 아래층에 있었나? 여기 아래층 일 층에 녹초가 있었나? 기억이 안 나네? 아니, 거기 있었던 것 같아. 여기 일 층에 있었던 것 같거든, 녹초? 뭐야? 나 맞추지 않았어, 앞면으로? 왜 안 나와? 초중거. 어, 뭐지? 근데 빈두루마리 네 개면 진짜 기적이다. 여기서 녹초가 안 나왔지만 밑에 나올 겁니다. 일단 얘를 먼저 하자. 얘한테 맞고 감염될 수 있거든요? 좋아. 삼십일 호. 오! 삼십일 호가 둘이야! 아, 어쩔 수 없어. 너무 정신적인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, 내가. 아, 맞아. 이거 나 밑으로 빨려 들어가면 감염으로 죽을 수도 있겠구나. 바로 여기 있다. 녹초 여기 있다. 아, 아, 살았다. 이제 쓰자. <laughs> 이제 쓰자. 두 개 남은 거 쓰자. 오 주여, 백색 사도의 혼 베푸소서. 자, 오 주여, 동방의 검 베푸소서. 그렇지. 너는 이거 끼고. 자, 크리 터지면은 마검 먹을 수 있나? 가보자. 마검? 크리 한번 띄워줘. 아, 크리 한번, 크리 한번, 크리 한번. 아, 이거 사십 퍼센트 왜 이렇게 안 터져? 크리 한번. 아니, 크리 사십 퍼센트 왜 이렇게 안 터져? 아니, 이게 뭐해? 크리 한번. 야, 아니, 문이 회피가 되는데 크리가 안 될 리가 없어. 아니, 문이 회피가 되는데 크리가 안 될 리가 없어. 아니, 이게 말이 돼? <laughs> 미스. 아니, 안, 안 터지나, 크리? 아니, 미스가 되는데 크리가 안 터질.
아, 얘는 뭐야, 얘는 또 죽어. 안 터지나 보다. 막아놨나봐, 크리는. 야, 미스는 뜨는데 크리는 안 터지고. 이게 뭔 경우야. 벌써 나왔어? 잘 가고. 아니 근데 나 이거 <laughs> 아니 빈두루마리로 먹어도 얘가 나오는구나. 아, 그렇구나. 몰랐어. 어, 당황스럽네. 템은 정말 좋은데. 폭발병 있니? 폭발병 하나 있다. 공방이공까지 가는 게 맞겠지?